나흘 전 솔트레이크 원정에서 엠엘에스 데뷔 첫 해트트릭을 기록한 손흥민. 사 대 일의 대승을 거둔 직후 열린 LAFC 홈경기 당일 경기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최근 득점 행진을 이어간 손흥민의 활약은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지난번 경기처럼 해트릭 했으면 좋겠고 시즌 중간에 왔는데 그 두 자릿수 이제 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 화이팅! 네, 저희 아주 멀리 멕시코 몬테레이에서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마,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니까 힘내서 열심히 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의 두 번째 홈경기, 한국 팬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직접 보기 위한 관광여행, 이른바 직관 투어까지 등장했습니다. 한국에서 모인 팬들이 함께 엘에이를 여행하며 LAFC 경기를 보러 오는 겁니다.
뭐 온전히 손흥민의 힘이죠. 우리가 그동안은 저희가 한 오, 육 년 정도 유럽으로 이런 이제 축구 투어를 갔었는데 이번에 미국 가자, 손흥민 보러 가자라고 해서 처음으로 미국으로 왔습니다. 공지 올린 지 이 분 만에 모든 게 다 sold out 됐습니다. 원래는 처음에는 그래서 서른 분 정도를 가려고 했는데 어, 넣어달라. <laughs> 그래서 저희가 최대치로 해서 이번에 저희까지 하면 서른여섯 명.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엘에이에프씨엔 전례 없는 규모의 한국 팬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구단 골수 팬들조차 이 광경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I've been uh, since twenty thirteen when the team first started. No, not like this. Not like this. So a lot more Koreans, which is great. You know, I've seen, I saw a lot of uh, fans with the Korean flag on, uh, walking around. So it's it's good to see more diversity too in, in the in the stadium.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I'm glad that you came here to L F C. This is probably the most I've ever seen. Yeah. <laughs>
Since they began. Yeah, we've never seen this many, so we're happy to have you guys here.
손흥민의 득점 질주는 이날 홈경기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손흥민은 부앙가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하며 역습골을 도왔습니다. 이 분 뒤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며 홈경기 첫 골을 터뜨렸습니다. 부앙가 선수는 이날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엘에이에프씨는 솔트레이크에 사 대 일로 또 한 번 승리를 거뒀습니다. 손흥민은 LAFC 입단 이후 불과 일곱 경기 만에 육 호 골을 완성하며 부앙가에 이어 팀 내 득점 이 위에 올랐습니다.
훈련을 또 체계적으로 잘 준비해 주셔서 또 제가 경기장에서 이렇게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뭐 홈이든 어웨이든 말씀드렸다시피 골 넣는 거는 정말 특별한 일이고 어, 잊지 못할 일이지만 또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어, 재밌게 오늘 하루도 어, 축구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에서도 이른바 흥부 듀오의 환상적인 호흡이 빛을 발했습니다.
L'alchimie, elle est naturelle, comme je l'ai dit. Voilà, sur le terrain, c'est assez facile de le trouver, assez facile de, de faire les choses. Voilà, vous l'avez vu ce soir et comme je l'ai dit, vous le reverrez encore plusieurs fois.
이날 경기장엔 엘에이 다저스 김혜성과 블레이크 스넬이 깜짝 방문해 손흥민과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지난 국가대표팀 일정을 마치고 엘에이에프씨에 복귀해 다섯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오는 이십칠일 세인트루이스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손흥민 선수 항상 힘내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골 더 많이 넣어서 엠엘에스 엠브이피 꼭 하십시오.
오늘 환상적이었어요. 꼭 엠엘에스 득점왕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손흥민 선수 화이팅!
I love you, Sonny.
손흥민 선수 화이팅!
화이팅! 손흥민 화이팅!
We love you, Sonny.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